안녕하세요. 닥터 리프팅입니다. 오늘은 되게 잘생긴 게스트 원장님을 한 분 모시고 나한테 맞는 리프팅 레이저는 무엇인가, 그리고 리프팅 레이저는 도대체 어떻게 구분되는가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인사하시죠. 자기소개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김은영이라고 합니다.
김문영 원장님은 미용 시술하신 지 얼마나 되셨죠?
저 이제 5년차 되고 있고요.
주로 이렇게 젊은 환자분들을 많이 보시나요? 아니면은 조금 연령대가 있으신 환자분들을 많이 보시나요?
저희는 젊은 쪽이 조금 더 많은 편이시고요. 많으셔봤자 한 40, 50대 정도가 되는 것 같습니다.
아, 그렇군요.
네.
저 같은 경우는 40대 이상의 연령분들을 많이 보거든요. 그래서 아마 각자 하는 리프팅 레이저가 다를 거고 차이가 있을 건데 어떤지 서로 의견을 좀 주고받으면서 좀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일단 리프팅 레이저 되게 광범위하죠. 리프팅 레이저의 구분부터 좀 간단하게 해드릴게요. 크게 계열별로 세 가지로 구분됩니다. 우리가 뭐 이름을 아는 장비들이 있죠. 울세라, 써마지, 튠페이스, 티타늄 이런 것들이 많이 있는데 계열이 있잖아요. 아주 쉽게 말하면 과자도 초코과자 계열이 있고 그 다음에 해물과자 계열이 있고 이런 게 있듯이, 먼저 리프팅 장비는 크게 초음파, 고주파, 그 외에 광학 장비 이렇게 세 가지로 구분이 됩니다. 그러면은 여기서 초음파 레이저는 어떤 게 있습니까, 원장님?
가장 유명한 걸로는 울세라가 있고요. 그 다음에 슈링크, 리프테라, 리니어펌 등등이 있습니다.
이 초음파 계열 레이저의 원리는 돋보기로 이렇게 종이 태우듯이 고기로 치면은 웰던을 아주 작은 점을 구워서 고기가 구우면 수축되는 것처럼 얼굴이 안에 조직이 수축돼서 올라가는 원리를 이용합니다. 제가 계속 고기를 비교할 건데 웰던 잊지 마시고요. 그 다음 장비는 고주파 계열이 있습니다. 고주파 계열의 장비는 아시는 거 어떤 장비들이 있나요? 쓰시는 거?
제일 유명한 건 써마지인데 제가 쓰진 않고요. 제가 지금 잘 쓰고 있는 건 인모드가 있습니다.
써마지, 인모드, 저 같은 경우는 튠페이스, MPR 토르 레이저, 리노바 레이저, 그리고 최근에도 이런 장비들이 많이 나오고 있고 이런 고주파 계열들을 씁니다. 고주파 계열 레이저들은 한 점을 태우는 게 아니라 고기로 치면 미디움입니다. 조직 안을 범위로 미디움처럼 열을 뜨끈하게 올려서 진피층에 열이 오래 가게 되면 콜라겐 리모델링이 되고, 피부의 90%는 콜라겐이고 콜라겐 빠져나가는 거 막아야 된다는 얘기를 많이 하니까요. 콜라겐 리모델링을 시켜주는 게 고주파 계열 레이저들의 주 목적이죠. 좋은 고주파 장비의 요건은 피부 겉을 손상시키지 않고 피부 안에 강한 에너지의 온도를 적당한 시간만큼 조직에 손상 없이 균일하게 주는 게 좋은 고주파 장비의 요건이라고 할 수 있겠죠. 그 외에는 광학 장비가 있어요. 그 외에 장비 중에 쓰시는 거 있나요?
저희는 클라리티로 리프팅을 하긴 하는데요.
빛을 이용한 장비들, 티타늄, 에르메스 레이저, 하모니라이트 레이저, 그 다음에 아까 말 클라리티 같은 레이저들이 이제 그 외에 광학 장비로 분류해서 어쨌건 얼굴에 리프팅이 되게 가려면 에너지가 얼굴 안에 전달이 돼야 되니까 그 매개체가 빛으로 전달돼서 얼굴 안에 들어가는 거죠. 빛으로 전달하는 레이저들은 굉장히 빠르게 들어간다는 장점이 있죠.
이렇게 계열별로 고주파, 초음파, 그 외장비 이렇게 세 가지가 있습니다. 그러면은 이 세 개 중에 내 얼굴에 맞는 걸 찾으면 되는 거죠. 자, 먼저 내 얼굴을 만져봤을 때 내가 알 수 있는 건 내가 얼굴에 살이 많다, 얼굴이 뚱뚱하다, 지방이 많다. 얼굴에 지방이 많은 분들은 어떤 레이저를 추천하세요?
기본적으로는 초음파 계열 리프팅을 먼저 추천하긴 하는데요. 인모드 같은 경우는 지방을 조금 녹여주는 장점이 있어서 탄력이 좀 부족하면서 지방이 많으신 분들은 인모드 쪽으로 권하기도 합니다.
피부는 탄탄한데 지방이 많으신 분들은 초음파 계열 레이저를 권하고, 지방이 좀 있긴 한데 피부 탄력이 너무 없으신 분들은 인모드 같은 고주파 레이저를 권하신다는 말씀이시죠?
네. 네, 맞습니다.
저 같은 경우는 지방이 많으신 분들은 튠라이너. 근데 재밌는 게 튠페이스는 고주파인데 튠라이너는 초음파거든요. 그러니까 초음파 계열 레이저가 되겠죠. 지방을 줄이는 거는 초음파 계열 레이저들을 많이 선호하고, 그 다음에 얼굴에 탄력을 주는 건 고주파 계열 레이저들을 많이 선호하거든요. 젊은 분들이 병원에 많이 오신다고 하셨잖아요.
네.
그러면은 보통 나이가 젊은 분들은 탄력은 있고 살이 많거나, 나이가 젊은데 유전적으로 좀 탄력이 없는 분들은 어떤 레이저를 권하세요?
젊은 분들이니까 그래도 어느 정도 탄력이 너무 떨어지지 않는 한에서는 초음파 계열을 먼저 권하는 편이고요. 그런데도 이제 유전적으로 말씀하셨다시피 너무 탄력이 없거나 많이 늘어진 느낌이라고 하시면은 그때는 고주파를 조금 더 병행하자고 말씀을 하는 편입니다.
그러니까 너무 늘어진 분들의 특징은 피부가 얇은 분들이죠.
네.
피부가 얇고 지방이 없으신 분들은 주로 이제 고주파 계열 레이저를 권하고, 그리고 또 하나 저는 통증 유무도 되게 중요하거든요. 예전에도 자주 말씀드리는 얘기입니다만 우리가 행복해지고 이뻐지려고 받는 건데 항암 치료도 아니고 너무 고통스러우면 그런 게 의미가 없어지니까 저는 아프지 않은 레이저를 많이 선호하는 편인데, 그래도 통증은 초음파 계열 레이저들이 아무래도 제일 아프죠. 인모드는 저는 잘 안 써봤는데 인모드는 통증이 좀 어때요?
음. 인모드는 좀 많이 뜨거운 편이고요. 그래서 사실 네, 들어가는 전류가 조금 있어가지고 그걸 힘들어 하시는 분들은 좀 아파하시는 편입니다.
아프진 않고 뜨겁고. 효과와 통증 중에 효과를 더 위주로 장비를 선택하시나요? 아니면은 이제 통증을 더 우선시해서 선택을 하시나요?
저희는 거의 효과 위주로 가시는 것 같아요.
아, 그렇군요.
<laughs> 네, 네.
저는 통증이 굉장히 장비를 선택하는 중요한 요소 중에 하나거든요. 물론 충분히 대화를 하고, 예를 들어서 나는 울세라 매니아인데 울세라를 원하면 울세라를 고되게 해드리는데, 만약에 전혀 경험을 안 해보셨고 약간 통증에 예민하신 듯한 느낌이 들면 저는 초음파 계열의 통증보다는 고주파 계열의, 그리고 그 외 광학장비 계열의 약간 덜 아픈 레이저를 선호합니다. 그러면 이제 정리를 좀 하자면, 지방이 많고 피부가 탄력이 있는 분들은 초음파, 지방이 있는데 피부가 탄력이 없는 분들은 고주파, 피부가 젊었음에 불구하고 약간 많이 탄력이 없고 얇으신 분들한테는 고주파 계열 레이저를 먼저 추천드리고, 저 같은 경우는 티타늄 레이저를 제가 개인적으로 많이 좋아하기 때문에 얼굴이 약간 어두우신 분들은 환해지면 더 이뻐지잖아요. 그래서 저는 티타늄 레이저 같은 것들을 많이 선호해드리고요. 시술 간격은 어떻게 되세요? 보통 울세라 같은 초음파 계열 레이저는 시술 간격을 어떻게 잡으시나요?
울세라 같은 경우는 6개월에서 9개월 정도로 말씀을 드리고요. 다른 슈링크나 인모드 장비는 1, 2개월 정도로 해서 3, 4번 정도 하시고 그 다음에 6개월 한 번 정도씩 추가하시면.
그럼 내가 1년에 한두 번밖에 레이저를 못 받겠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보통 이제 울세라 같은 초음파 계열 레이저들을 권하고, 고주파 계열 레이저는 간격을 어떻게 잡으세요?
예. 인모드 같은 경우는 보통 한두 달에 한 번씩 받으시라고 말씀을 드리거든요. 네, 세네 번 받고 나서 어느 정도 탄력이 생기시면 6개월에 한 번씩 추가 시술을 하시는 게 낫다고
이 고주파 계열 레이저들은 원장님에 따라서 간격이 굉장히 달라요. 저 같은 경우는 한 달 간격으로 받으시고 3회나 4회를 받으시고 난 다음에 유지요법으로는 분기에 한 번씩, 어차피 계속 받는다라고 생각을 하면은 간격이 길수록 유리한 거니까요. 저는 그렇게 해서 주로 권해드리고 있고, 요걸 좀 반대로 바꿔 정리하자면 내가 병원은 자주 못 오고 1년에 한 번 내지 두 번만 와서 얼굴에 좀 노화를 막고 리프팅을 하고 싶은데 피부가 얇지 않고 지방이 좀 있다라고 하면은 초음파 계열 레이저가 가장 적합한 선택이 되실 거고요. 그런데 나는 조금 아픈 게 너무 싫고 병원을 자주 와도 좋고 피부가 얇은 편이다 라고 하시면 고주파 계열 레이저가 가장 좋은 선택이 되시겠네요. 물론 피부는 각기 다르고 얼굴의 지방량이나 이런 것도 다르고, 리프팅이라는 건 약간 주관적인 느낌도 가미돼 있거든요. 얼굴이 단지 올라갔다고 해서 마음에 드는 게 아니라 내가 만족할 만한 부위에 만족할 만한 개선이 돼야 리프팅이 된 거기 때문에 개개인의 주관적인 느낌이 많이 중요하고요. 다만 내 피부 타입이나 이런 경험이 많이 없을 때는 전문가의 상담도 많이 듣고 하지만, 내가 받아보고 개인적으로 가장 주관적으로 만족도가 높은 레이저가 가장 좋은 레이저고, 얼굴도 그렇고 몸도 그렇고 운동을 하거나 같은 걸 계속 받으면 이제 약간 식상해지고 피부도 적응을 하게 되니까 내가 느끼는 만족도가 줄어들고 효과가 떨어지는 것 같다고 할 때 레이저를 추천받아 바꾸시거나 아니면 여기에 뭘 더 덧붙여서 하시거나 이러면은 더 만족도 높은 시술을 받으실 수 있을 것 같고요. 오늘의 말씀의 핵심은 리프팅 계열은 이렇게 세 가지다. 초음파, 고주파, 그 외 광학 장비. 그리고 내가 받아봤을 때 가장 좋았던 레이저를 일단 우선순위로 두고 그 외 레이저나 새로 나온 레이저를 경험하고 싶을 때 병원에 가서 상담을 받아서 나한테 맞는 레이저를 추천받아 들으시면 되고, 그리고 이렇게 하기 위해서 병원을 선택하실 때 체크하실 조건 중에 하나는 그 병원의 리프팅 레이저가 얼마나 많이 갖추고 있느냐, 내가 선택을 할 만큼 초음파, 고주파, 그 외 장비들을 다 갖고 있느냐, 이런 것도 체크를 하시면 좀 더 효율적으로 리프팅을 받는데 도움이 되실 것 같습니다. 오늘은 이렇게 되게 훈남이신 김은영 원장님과 함께 진행을 해보았고요. 다음에 더 유익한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닥터 리프팅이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